맹자가 말한 비참해지는 인생의 공통점, 강해지고 싶은가? 기준이 무엇인지 궁금하다면 화면 두 번 톡톡 누르고 경청하자. 맹자는 말했다. 사람이 비참해지는 데는 늘 같은 이유가 있다. 사람들은 인생이 무너지면 운이 없었다고 말한다. 사람을 잘못 만났다고 말한다. 하지만 맹자는 그 모든 설명을 받아들이지 않았다. 비참해지는 인생의 공통점은 딱 하나다. 스스로를 점점 낮추는 선택을 반복한다는 것. 처음엔 아주 사소하다. 부당한 말을 웃고 넘기고 마음에 없는 선택을 합리화하고 굴욕을 현실이라고 부른다. 맹자는 바로 이 지점을 가장 위험하다고 봤다. 왜냐하면 사람은 한번 낮아진 자리에 곧 익숙해지기 때문이다. 존엄을 조금씩 내주면 마침내 그게 자신의 자리라고 착각하게 된다. 맹자는 단호히 말했다. 의를 잃은 사람은 남아도 남은 것이 아니다. 비참한 인생은 어느 날 갑자기 오지 않는다. 스스로 허락한 선택들이 차곡차곡 쌓여 만들어진다. 그래서 맹자는 크게 싸우라고 말하지 않았다. 작은 굴복을 거절하라고 했다. 지금 당신이 자꾸만 자신을 낮추고 있다면 맹자의 판단은 분명하다. 그 선택이 당신의 인생을 비참하게 만들고 있다. 현재 당신의 인생은 안녕한가? 이 말, 지켜야 할 기준일까? 버려야 할 집착일까? 지금 당장 댓글에서 인생 경험 나누어 보자.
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공유로 채널 성장과 함께 해주세요. 거장들의 서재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